영화 베테랑에서 배우 황정민과 장윤주가 일망타진한 중고차 사기단이 활용한 위치 추적 차량 사기가 현실에서도 일어났습니다. 서울 도봉경찰서는 차량을 판매한 뒤 위치를 추적해 차를 몰래 다시 가져온 혐의로 정모 씨, 이모 씨 등 2명을 구속하고 최모 씨 등 2명을 불구속 입건했다고 31일 밝혔습니다. 고향 친구 사이인 정 씨 등은 올해 초 생활비 마련을 위해 정 씨 소유의 BMW 승용차를 사기에 이용하기로 공모하고 중고차 매매 사이트에 매물로 내놨습니다. A씨가 구매하겠다고 연락하자 이들은 차 조수석 의자 밑에 위치 추적 센서를 부착한 뒤 지난달 23일 충남 논산에서 990만 원을 받고 차를 건네주었습니다. 정 씨 등은 미리 준비한 렌터카에 타고 센서를 통해 A씨가 운전하는 BMW를 추적, A씨가 서울 강북의 집 주차장에 차를 세운 것을 확인하고 미리 준비한 보조키를 사용해 BMW를 다시 끌고 갔습니다. 범행 계획은 함께 세웠지만 범행 진행 과정은 배신의 연속이었습니다. 주범인 정 씨는 추후 경찰에 적발될 때를 대비해 자신은 전면에 나서지 않고 다른 사건으로 경찰에 쫓기고 있던 친구들을 내세우기로 했습니다. BMW를 중고차 거래 사이트에 등록할 때는 최 씨 명의의 휴대전화 번호를 적었고 대금 수령과 차량 양도는 이 씨가 하게 했습니다. 만약 경찰에 잡히면 최 씨에게 차량을 빌려줬으나 돌려받지 못하고 있어 이번 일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모른다고 말할 계획이었습니다. 직접 범행을 실행한 이 씨는 A씨로부터 990만 원을 받았으면서도 500만 원을 먼저 받고 나머지는 나중에 받기로 했다며 490만 원을 중간에서 가로챘습니다. 이에 대해 경찰은 중고차 거래 사이트에서 매물이 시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나올 경우 좀 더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이라며 자동차를 건네주는 사람과 차량 명의자가 동일한지 등도 관련 서류를 통해 꼼꼼히 확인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.